이번 겨울 정말 눈 소식이 많은데요. 특히 함박눈이 퇴근 시간 전후로 내리면서 퇴근길이 많이 힘겨웠습니다. 특히 지난 1월 6일에는 눈이 딱 퇴근 시간과 맞물려 내리면서 서울 강남 지역과 경기 용인, 광주 지역에서 극심한 정체를 보였습니다. 결국 집에 가는 걸 포기하고 회사 근처에서 숙박을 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다음날 아침에도 아직 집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제보까지 속출했습니다. 정말 약간의 언덕이 있는 곳들에서는 차량들이 미끄러지면서 정체에 사고까지 잇따랐는데요. 사실 기상청의 눈 예보가 전날부터 있었지만 다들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도로에서 긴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와 같은 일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돌발 상황에 대비를 하고 행동 요령을 잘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재난 상황에 대한 행동 요령 등을 잘 정리해둔 곳이 바로 KBS 재난포털 사이트가 있습니다. 대설을 비롯해 지진과 태풍, 홍수, 폭염 등에 대비해 특보 현황은 물론 재난 행동 요령까지 자세히 기술돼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으면 신속히 대처할 수 있는 만큼 한 번쯤 읽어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또 눈 예보가 있어서 이 대설에 대처하는 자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기상정보에 대해서 과하게 대응을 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과하게 대비를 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눈이 덜 오면 정말 다행인 거고요. 많이 내려도 우리가 대비를 철저히 하고 있으면 큰 피해로 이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설특보가 내려지면 우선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고요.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겠습니다. 부득이하게 자동차를 이용할 경우에는 지름길이나 이면도로는 피해 주시고요. 제설 작업이 돼 있을 가능성이 큰 간선도로 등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앞서 겨울철 차량 관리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부분의 차량에 장착된 타이어는 사계절 타이어인 만큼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에 사시는 분이라면 겨울철이 되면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하는 게 좋습니다. 눈 예보가 있으면 스노우 체인이나 모래주머니, 삽 등 눈 피해 예방용 안전 장비를 챙겨 다니셔야겠습니다. 또 눈이 내리면 교통 상황과 기상 정보를 수시로 파악해서 운행하셔야겠고요. 앞차와의 거리도 넉넉히 하시고 브레이크 사용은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또 도로변의 주차는 제설 작업에 지장을 주니까요. 피하셔야겠습니다.
야외에 주차를 할 땐 아침에 태양열 이용이 가능한 동쪽으로 해두는 것도 요령 중 하나니까요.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눈이 많이 내려 차량이 고립됐을 때에는 차량 안에서 대기를 하면서 재난문자나 방송 등을 참고해 행동 요령을 파악한 후 움직이셔야겠는데요. 빠르게 도로관리기관이나 경찰서 또 소방서 등에 연락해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차량 주변에 눈을 치워 배기관이 막히지 않도록 하고요. 부득이하게 차량을 벗어날 때에는 연락처와 열쇠를 꽂아둔 채 대피를 해야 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KBS 재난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재난방송 매뉴얼이 있어서 항상 숙지하고 돌발 상황이 발생할 경우 최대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이번 겨울에는 눈이 잦은 만큼 안전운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고요. 보행자분들도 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가급적 이동하면서 스마트폰 사용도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종종 이렇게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